자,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프로젝트는 보면은, 자, 프로젝트 화면 아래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서 자, 프로젝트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자, 어떤 유형의 프로젝트를 작성하냐고 먼저 물어보죠. 새 볼트 프로젝트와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볼트라는 것은 자, 오토데스크사에서 도입한 자, PDM, 그러니까 File Data Management, 그러니까 파일 관리 시스템인데요. 혼자서 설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큰 회사를 가면은 설계 인원 여러 명이 공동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 공동 작업을 할 때 공동 작업을 하는 설계 파일을 볼트란 프로그램 이용해서 온라인 네트워크로 서로 공유를 하면서 설계 파일을 공유를 하는데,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이 볼트 프로젝트를 이용해 가지고 두 명 이상 혹은 수십 명까지의 설계 인원이 설계 프로젝트를 공유하면서 같이 공동 작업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의 컴퓨터에서 혼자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 그러니까 설계를 혼자서 진행할 때는 이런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를 만들곤 하죠. 근데 현재 여러분들이 그 작업을 수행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동영상 강좌를 하는 지금은 여러 대의 그 컴퓨터로 동시 작업을 수행하는 걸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를 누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파일 이름과 프로젝트 작업 공간 폴더가 나오죠. 자, 프로젝트 이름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지금 맡은 프로젝트 이름을 쓰도록 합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면은 top-down에서 일단 우리가 한번 써먹을 거기 때문에 이름을 뭐 자동화 라인이라고 쓰도록 하죠. 자, 프로젝트 파일 프로젝트에서 이름을 설정을 하면은 프로젝트 작업 공간 폴더의 이름도 자동적으로 결정되고요. 그 다음에 작성할 프로젝트 파일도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름은 여기 이렇게 자동화 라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작업 공간 폴더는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정을 해주지 않으면은 인벤터 디폴트의 프로젝트 폴더하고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께서 바꿔주셔야겠죠. 여기 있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컴퓨터를 누르셔가지고 자, 원하는 위치에다가 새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폴더 위치를 뭐 자동화 라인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바로 마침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음을 눌러가지고 라이브러리가 존재하신다면은 라이브러리를 뭐 여기다 라이브러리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라이브러리에 대한 얘기가 없으니까 일단은 마침으로 그냥 가도록 하죠. 마침으로 해가지고 가면은 자동화 라인에서 자동화 라인이라는 프로젝트의 이름을 가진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고요. 그 프로젝트 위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프로젝트들은 아까 우리가 위치하고 그 다음에 이름을 정했지만은 설정하는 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지금 다른 프로젝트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클릭을 함에 따라서 이 프로젝트의 유형이나 포함될 파일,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 요것들이 설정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 자동화 라인에서 이 자동화 라인 프로젝트가 가지는 설정들을 이렇게 바꾸어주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 프로젝트를 보면은 유형과 위치는 우리가 이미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결정을 했던 거고요. 자, 포함된 파일은 만약에 이 프로젝트가 이런 게 있어요. 하나의 프로젝트로 모든 걸 할 수 없을 때가 있고요. 여러 개의 전체 뭐 큰 공장 자동화 라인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기계들이 모여서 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기계에도 보면은 각각의 기계를 설계하면서 그 각각의 기계의 프로젝트를 설정한 게 있을 겁니다. 그 프로젝트를 모아서 이 프로젝트 하위 버전을 취합을 할 때 그 포함된 파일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함된 파일은 없지만 여기서 뭐 다른 프로젝트를 뭐 갖고 와가지고 이런 프로젝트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이 프로젝트는 이 프로젝트의 하위 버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프로젝트를 하면은 스타일 라이브러리가 지금 제한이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것은 이미 여기 이 프로젝트에서 스타일 라이브러리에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 라이브러리는 거기로 이제 설정이 같이 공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필요 없겠죠. 이거는 일단 삭제를 합시다. 자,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이 있습니다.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은 우리가 우리가 템플릿을 만들 때 스타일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각각의 부품이나 어셈블리나 도면에서의 스타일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뭐 재질이나 색상 같은 걸 새로 만들 때 그 새로 만든 것을 우리가 등록을 시켜야 되겠죠. 그런데 스타일 라이브러리가 읽기 전용이 되어 있으면은 그 스타일 라이브러리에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도 그 프로젝트 시스템 스타일 라이브러리에 등록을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고 템플릿도 새로 만드신다면 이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을 읽기 전용이 아니라 읽기 쓰기로 바꿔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작업 공간에 대한 설정도 볼까요? 작업 공간을 보면은 일단 기본적인 작업 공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처음에 프로젝트를 만들 때 등록을 했었던 메인 작업 공간이 일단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 그룹 경색 경로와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 세 가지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젝트에서 바로가기로 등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 그룹 경색 경로를 해가지고 경로 추가를 해가지고 작업 그룹을, 작업 그룹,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에 보면은 그 하위 폴더들이 있잖아요. 그 하위 폴더들을 여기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 그룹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어 컨베이어 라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또 lifter라든지 이런 식으로 작업 그룹들이 있으면은 이런 작업 그룹들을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됩니다. 자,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뭐 우리가 라이브러리 폴더로 작업한 것들 있잖아요. 라이브러리 폴더로 회사에 있는 그 라이브러리 폴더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파일들이 있으면은 그 라이브러리 폴더들을 거기로 지정을 하고, 아니면은 이 프로젝트 하위에다가 그 라이브러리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는 보면은 프로젝트를 작업을 하다 보면은 수십 개의 작업 그룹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다 보면은 지금 뭐 보면은 프로젝트를 한 번에 수십 개를 같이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설계는 뭐 이런 폴더를 설계를 하고 있다, 아니면 이런 폴더 나는 지금 여기 자주 들어가고 있다. 그럴 때는 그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를 그때그때 바꿔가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폴더 옵션을 보면 설계 데이터와 템플릿과 컨텐츠 센터가 있는데, 설계 데이터는 스타일 라이브러리가 우리가 등록되어 있는 설계 데이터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것들을 가져서 쓰면 되는 거고요. 템플릿도 보면은 템플릿도 일단 기본 값을 쓰게 돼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템플릿을 따로 그 템플릿 폴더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 프로젝트에서는 이 템플릿만 쓰겠다 하시면은 그 템플릿 기본 값은 여기 폴더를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텐츠 센터 파일은 인벤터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컨텐츠 센터 파일이 있는데, 우리가 컨텐츠 센터를 편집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컨텐츠 센터를 바꿔놓거나, 아니면은 여러분 회사에서 설계를 오래 하다 보면은 컨텐츠 센터가 회사 사정에 맞게 알맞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인벤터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컨텐츠 센터 파일이 아니라 여러분들 회사에 있는 컨텐츠 센터 파일을 링크해서 쓸 때 쓰시면 됩니다. 바꾸는 방법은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편집을 해가지고 기본 위치를 바꿔주시면 돼요. 아니면 다시 기본 값을 바꾸시려면 기본 폴더 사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옵션은 뭐 그 외에 저장 시 유지할 이전 버전이라든지 고유한 파일 이름 사용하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는 뭐 그냥 그때그때 이것들은 저기 보면 전문 문서를 보면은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뭐 이 상태에서 이거는 그다지 건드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서도 프로젝트가 가동이 됩니다. 자, 저장을 하면은 저장이 되고요. 저장을 눌러야지 이렇게 저장을 눌러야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설정한 값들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종료를 누르신 다음에 열기 버튼 누르면은 자동화 라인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바로 우리가 프로젝트에서 설정했던 폴더가 메인 폴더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폴더 옵션에서 우리가 작업그룹 경색 경로나 뭐 라이브러리, 여기서 우리가 뭐 자주 사용되는 하위 폴더는 안 집어넣었으니까 없겠지만은 거기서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이 폴더들이 나옵니다. 이 폴더들은 클릭만 하면은 해당 폴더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가 엉뚱한데 뭐 이런 데 가 있잖아요. 가 있다가 내가 어디서 작업을 했었지? 뭐 이런 걸 열잖아요. 이런 걸 열면은 뭐 다른 프로젝트에 있는 엉뚱한 파일을 잘못 열다가 아니면은 뭐 자주 사용되는 하위 폴더를 해가지고 너무 깊숙한 폴더로 잘못 들어갔을 때, 그럴 때는 자, 그럴 때는 자, 지금 잘못 들어왔죠? 그래서 나가고 다시 열기를 하면은 엉뚱한 데로 와 있습니다. 그죠? 그랬을 때 여기 왼쪽에 있는 자, 바로가기로 등록된 이런 폴더라든지 이런 작업 공간을 누르면은 자, 프로젝트의 메인 폴더로 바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여기 자동화 라인이라는 이 프로젝트 공간 외에 다른 공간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 프로젝트하고 위치 관계가 생성이 안 됐다고 에러 메시지가 뜨게 돼요. 그러니까 프로젝트는 이렇게 설계를 진행할 때 다른 설계 파일과의 독립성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런 다음과 같이 해가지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작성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